이어서 윤석민 6번 타자 주자 뛰었습니다. 3루에서 아웃! 최만호 3루 코치가 합의 판정을 지금 더그아웃 쪽으로 신호를 보냈고요. 심판 합의 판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박병호 선수가 3루 도루 시도를 했는데요.
지금의 도루에서 아웃과 세이프는 전체적인 흐름에서 상당히 중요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보시죠. 네, 충분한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박병호 선수가 이렇게 다리부터 미끄러져 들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좀 뭐랄까요. 이 3루 베이스 근처가 이렇게 쿵쿵쿵 울릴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4번 타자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빨라요, 박병호 선수가.
예. 20-20 클럽에도 가입을 했던 바가 있는 박병호 선수기도 하고요.
네.
기습적인 3루 도루 시도. 이 경기의 초반 흐름이 달려 있다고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합의 판정 리플레이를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희 중계차의 의견은 돋보기도 필요 없다라는 그런 <laughs> 의견입니다. 예. 세이브로 선언이 됐습니다. 박병호의 도루 성공.